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추석 연휴 닷새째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도 화창한 초가을 날씨 속에 시내 곳곳이 나들이객들로 붐볐습니다. 대구 시내 미술관과 전시관 등지에도 다채로운 전시가 펼쳐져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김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제강점기 여성 독립운동가 이십여 명의 초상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추석에 만났던 할머니와 같이 친근한 모습 속 조국 독립을 향한 열정과 희생정신이 묻어납니다.
그동안 아이가 시험이어서 거의 쉬지를 못했었거든요. 아이랑 이렇게 전시도 가고 보고 나면 아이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미술관 한켠을 지켜선 천여 마리의 유기견 조각품. 사랑스런 몸짓과 표정 속에 돌봄과 생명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다른 전시회는 좀 추상적이고 그런 게 많아가지고 이해하기 어려운데 그래도 오늘 전시회는 좀, 좀 동적이고 이러면서 볼거리도 많고 좀 이해하기 좀 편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연휴 기간 대구미술관을 찾은 관광객은 하루 평균 천이백여 명. 대구문화예술발전소와 근대문화역사관 등 전시장에도 전시와 참여 행사가 진행되면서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어른들이 관심 가질 만한 전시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유기견에 대한 따뜻한 사랑이 담긴 조각까지 어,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전시를 관람할 수 있으니까요.
개천절로 이어지는 육 일간의 황금 연휴. 시민들은 여유로움 속에 다채로운 전시 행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훈입니다.